자, 이번 시간에는 SQL 두 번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SQL query 결과에 대한 중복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예, 논리 연산자를 적용해서 예, query를, query를 보는 방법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nd, or, not, in, between을 적용해서 예, 조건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SQL query에 대해서 결과값을 정렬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결과값을 알파벳 오름차순 또는 가나다순으로 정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istinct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문의 결과값에서 특정 column만 출력할 경우 중복된 값들이 나오는 경우에 이를 제거해서 표현하는 기능, 연산자입니다. 자, 구문은 select distinct column명 from table명 where 조건절의 형태로 사용됩니다. 자, 예제를 보도록 합시다. City 테이블에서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인 도시들의 국가 코드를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문은 select country code from city where country code는 KOR 형태로 사용됩니다. 자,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인 레코드를 찾아서 그중 country code를 출력하라는 에스큐엘문입니다. 자, 결과를 보시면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인 도시가 하나만 있지 않고 칠십 개 정도 매칭이 될 겁니다. 월드디비에서. 자, 이때 국가 코드가 총 레코드가 칠십 개가 매칭되기 때문에 country code를 출력을 하, 하도록 하면 칠십 개의 케이오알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distinct 연산자를 사용해서 추가해주면 예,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인 레코드는 한 번만 표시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select distinct country code from city where country code는 케이오알인 에스큐엘문을 사용하게 되면 케이오알이 한 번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동일한 어, 정보가 중복되어 나타날 경우에 이걸 제거하기 위해서 distinct 연산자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distinct에 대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인 도시들의 국가 코드를 표현해 달라는 query네요. 자, select country code를 표현해 달라는 거죠. From city 테이블에 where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인 도시들을 표현해 달라는 query가 되겠네요. 자, 표현하면 전부 케이오알인 도시들의 레코드가 총 칠십 개의 레코드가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country code만 출력하라고 했기 때문에 칠십 개의 케이오알이라는 라인이 나오네요. 자, 이럴 때는 예, 무의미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 값을 줄여서 하나로 표현하는 방법이 distinct가 되겠습니다. 방금 전에 입력한 에스큐엘의 예, country code 앞쪽에 distinct라는 예약어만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케이오알이 한 줄만 나오고 있네요. 자, 그래서 중복을 모두 제거하고 케이오알이 동일한 값이 모두 중복되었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distinct는 중복되는 값을 제거해서 실제 값이 몇 개가 나왔는지를 파악해야 될 경우에 많이 사용됩니다. 자, 이번에는 논리 연산자 and, or와 not에 대해서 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 연산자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할 때 흔히 예, 자주 사용되는 부분이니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select 문의 where 뒤에 조건절에 and, or와 not과 같은 논리 연산자를 적용을 하면 원하는 조건들을 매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문은 select 별표 from table명 where 조건 and 또는 or 조건 이런 식으로 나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이면서 인구가 백만 이상인 도시를 찾도록 하는 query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면서가 and, and에 해당하죠. 자, 두 번째는 국가 코드가 KOR, 씨에이치엔, 제이피엔인 도시를 찾으시오. 이때 케이오알과 씨에이치엔과 제이피엔은 전부 OR 과정, 예, in하죠. 예, 그래서 한국, 중국, 일본인, 예, 일본 도시를 찾아 표현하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이 아니면서 인구가 백만 이상인 도시를 찾아 표시하시오. 아니라고 했으니까 not이겠죠.
그리고 인구가 백만 이상인 도시라고 해서 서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and가 됩니다. 그래서 예, 이를 예, 반영하는 query문을 보면 select에서 where KOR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이면서 인구가 and population이 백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케이오알인 국가 코드를 가지면서 동시에 인구가 백만인 도시의 리스트를 출력해 달라는 예, query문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말씀드렸다시피 한국, 중국, 일본의 국가 코드를 예, 오화시켜서 찾아서 예, 표시하라는 query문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예, 케이오알에 대해서는 한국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이 아니면서 라고 했기 때문에 not에 해당하는 느낌표 equal을 사용하면 됩니다. 자, 또는 예, 그리고 뒷부분에서 예, 인구가 백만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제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이 아니면서 동시에 인구가 백만인 도시를 예, 표현해 주게 됩니다. 자, 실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논리 연산자를 사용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이면서 인구가 백만 이상인 도시를 찾아 표현을 해달라는 거네요. 자, 이때 select 별표 from city where 국가 코드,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이면서 and population이 인구가 백만이 넘어가는 도시죠. 예, 총 일곱 개의 도시가 있네요. 자, 한국 안에서는 서울이 디비상으로는 구백구십팔만의 인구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부산 삼백팔십만, 그리고 동일한 순서로 마지막으로 울산이 백팔만의 도시, 아, 인구를 가지고 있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query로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 씨에이치엔, 제이피엔인 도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동일하게 city 테이블에서 예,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이면서 오알죠. 그리고 제이피엔인 도시, 그리고 마지막으로 씨에이치엔인 예, 도시를 찾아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육백팔십일 개의 도시가 있는 거로 나오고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이 아니면서 인구가 백만이 넘어가는 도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예, country code가 한국이 아니라고 하면 느낌표 equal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KOR, 케이오알이 아니면서 인구가 백만 이상이 되는 도시를 찾아달라는 거죠. 예, 총 이백삼십일 개의 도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논리 연산자 중에 in 그리고 between 연산대, 연산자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in이나 between은 영어의 중에서 또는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 표현을 사용해서 조, 예, 논리 연산을, 연산을 표, 예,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로 city 테이블에서 국가 코드가 KOR, CHN, 제이피엔인 도시를 찾으시오. 예, 이전 슬라이드의 두 번째 예제와 동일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예제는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이고 인구가 백만에서 오백만 이하인 도시를 찾아 보여주시오 라는 예제네요. 자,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전 슬라이드의 표현법을 사용하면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이면서 or죠. 그리고 씨에이치엔이고 or 그리고 인구가 J, 아, 국가 코드가 제이피엔인 것들을 전부 or로 연결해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동일한 결과를 가지는 in을 사용한 표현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from where 해서 country code가 in 가로에 가로 열고 KOR, CHN, 제이피엔을 가지는 query를 보여주고 있네요. 동일한 결과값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in을 사용하면 영어를 사용하시는 분이나 이분은 예, 이런 빨간색 위쪽 표현을 훨씬 선호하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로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이면서 인구가 백만 이상이고 and죠. 그리고 인구가 오백만 이하다 로 표현하는 query를 이전 슬라이드에 and와 예, 를 연결해 가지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동일한 표현을 between을 가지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이면서 and population이 between 백만에서 and 오백만, between A and B 표현이죠. 자, 그래서 백만에서부터 오백만 사이에 인구를 가지는 가지면서 동시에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인 도시를 찾아서 표현하라는 query가 되겠습니다. 편하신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in이나 between과 같은 표현도 익숙해지셔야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in과 between을 사용한 SQL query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슬라이드와 동일한 예제인데요. 국가 코드가 CHN, KOR, 제이피엔인 도시를 찾아서 보여달라는 query네요. 자, 이전에는 OR, 오알을 세 개를 연결을 해서 표현했는데 이번에는 in을 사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연산자의 KOR, CHN, 제이피엔을 사용해서 표현을 하면 자, 이전 query와 동일하게 육백팔십일 개의 줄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between 연산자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이고 인구가 백만에서 오백만 사이인 도시를 찾아서 표현해 달라는 quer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ND 조건을 사용해서 두 조건을 연결해서 표현할 수도 있는데 between을 사용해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ity 테이블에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이면 이면서 동시에 인구가 population이 예, 백, between A and B 백만에서부터 and 오백만까지 예, 되는 도시를 찾아봤더니 총 여섯 개의 도시가 있네요. 부산, 인천, 대구, 대전, 광주, 울산 해서 총 여섯 개의 도시가 한국에서 인구가 백만에서부터 오백만 사이의 도시로 나왔습니다. 자, 에스큐엘의 결과값을 오름, 예, 특정 column을 기준으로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으로 정렬해서 보는 order by에 대해서 보도록 합시다. 자, 구문은 select from table명 where 조건절에서 예, order by 정렬을 하고 싶은 column명에 ASC 오름차순, DSC 내림차순으로 지정해서 정렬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값은 오름차순 정렬이기 때문에 에이에스씨는 생략할 수 있고요. 만약 여러 개의 column을 나열하게 되면 순서대로 정렬이 됩니다. 자, 이 말은 동일한 column은 동일한 값을 가지는 레코드에 대해서 두 번째 column이 순서대로 일 차 정렬, 이 차 정렬 형태로 정렬이 됩니다. 자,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인 도시를 찾아 인구수의 역순으로 표현하라는 query인데요. 이때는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인 예, 레코드를 찾아서 예, 인구수의 역순으로 정렬해 달라는 거죠. 그래서 order by 예, 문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city 테이블에서 국가 코드와 인구수를 출력하는데 정렬은 국가 코드별로 오름차순으로 정렬해 달라는 거고, 동일한 국가 코드 안에서는 인구수의 역순으로 표현해 달라는 거네요. 약간 query가 복잡한데 일단 select에서 country code와 population을 보여달라는 거죠. city 테이블에서. 이때 정렬을 하는데 country code를 기준으로 오름차순을 먼저 정렬을 해달라는 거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동일한 country code를 가지는 레코드들에 대해서 인구수가 많은 순서대로 먼저 보여달라는 거네요. 그래서 DESC, population의 디에스씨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결과값을 정렬하는 실습을 보도록 합시다. 자, 국가 코드가 케이오알인 도시를 찾아 인구수의 역순으로 표현해 달라는 거죠. 자, 그래서 select 예, country code가 케이오알인 국가 코드를 찾아서, 그리고 예, 이것을 인구의 역수로 표현해 달라고, 역순으로 표현해 달라고 했기 때문에 order by population DESC, descending order로 표현해 달라는 겁니다. 자, 한국은 총 칠십 개의 도시가 있는데 가장 예, 작은 도시가 경북 문경이네요. 자, 구만 이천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예제를 보도록 합시다. city 테이블에서 국가 코드별로 오름차순 정렬을 해서 country code와 population을 표현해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국가 코드 안에서는 인구수의 역순으로 표현해 달라는 겁니다. 자, select country code와 population을 보고 싶다는 거네요. 자, 예, city 테이블에서 예, 그리고 먼저 country code를 오름차순으로 정리해 달라는 건, 아, 정렬해 달라는 건데 에이에스씨를 써도 되고 예, 생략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인구수가 두 번째 이 차 정렬 값인데 이것은 많은 순서대로 표현해 달라는 거네요. 자, 그래서 결과를 총 사천칠십구 개의 예, 레코드를 찾아서 먼저 국가 코드를 먼저 표현하고, 그리고 동일한 국가 코드 안에서 인구수의 역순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distinct를 사용해서 SQL query 결과값에 동일한 값이 중복해서 나올 경우에 중복성을 제거해서 표현하는 distinct 연산자를 봤습니다. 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and, or, not과 같은 논리 연산자를 사용하는 법을 봤고요. 그리고 in과 between과 같은 논리 연산자도 예, 설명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order by를 사용해서 결과값을 정렬하는 방식을 봤는데요. 기본적으로 order by column 이름을 통해서 결과값에 대한 오름차순 정렬을 적용할 수 있고 또는 디에스씨를 사용한 내림차순 정렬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 개의 column을 나열을 할 경우에는 순서대로 적용돼서 일 차 정렬로 먼저 정렬이 일어나고 동일한 값을 가지는 column에 대해서 이 차 column을 이 차 정렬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